자, 소송법 규정입니다. 자, 먼저 문제점을 보면요. 어, 소급효 금지 원칙은 실체법인 이 형법에 대해서만 적용되죠. 반면에 절차법인 형소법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게 원칙입니다. 여기까지가 시험에 출제가 잘 돼요. 검찰직에서는 그 두 줄짜리가 시험에 두 번 나왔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 소송법에는 소송, 소송법에는 소급효 금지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 것이 원칙인데, 이 소송법 조항이 이 범죄 가벌성과 관련을 맺고 있을 때 그때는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말이죠. 그 예외가, 예가 있죠. 범죄를 저지른 후에 공소시효를 연장하는 법을 만들었다 했을 때 과연 이것도 이 경우에도 소급효 금지 원칙이 적용될 수가 있을까? 자, 무슨 얘기인지 노트를 펴볼게요. 노트 구 페이지. 자, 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갑이라는 친구가 이천 년도 일월 일일 날 애인으로부터 강도를 저질렀어요. 그 예전에는 강도죄의 공소시효가 칠 년이었거든요. 그 칠 년을 갖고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강도죄의 공소시효가 완성되는 시점은 이천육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완성이 되죠. 그쵸? 그 공소시효가 완성이 되는데 완성되기 전에 그 이전 시점 이천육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이 되기 어느 시점에 예를 들어볼게요. 이천오 년도에 이 시점에서, 이 시점에서 형소법이 개정이 됩니다. 즉 강도죄의 공소시효가 완성되기 전에 법이 개정이 되어서 강도죄의 공소시효 기간을 칠 년에서 십 년으로 연장하는 법을 만들었다고 해서 했을 때 이것을 이 범죄 행위 당시에 소급 적용할 수 있어요? 어, 있는 거죠. 왜냐하면 강도죄의 공소시효가 아직 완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갑이 만약에 경찰에서 체포가 되었다고 했을 때 갑은 엄연히 공소시효가 완성되지 않은 법을 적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엄연히 강도죄로 처벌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쵸? 이것을 즉 공소시효가 완성되기 전에 법을 개정해서 공소시효를 연장하는 법을 만들어서 소급 적용하는 것을 뭐라 부른다? 부진정 소급입법을 불러요. 부진정 소급입법은 학설과 판례가 견해대립 없이 이것은 무조건 허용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됐죠? 자, 두 번째는 뭔가 하면, 자, 공소시효가 완성이 됐어요. 공소시효가 완성이 됐어. 갑이 나타났습니다. 도망 다니다가 나타났어요. 나는 나타나서 거리를 활보하고 다니고 나, 다니니까 경찰이 뒤늦게 체포를 한 것입니다. 뒤늦게 체포를 했어요. 그 이후에 국회의원들이 형소법을 개정을 한다는 것이죠. 즉 공소시효가 완성된 이후에 형소법을 개정하는 법을 만들어서, 즉 칠 년에서 십 년으로 개정하는 법을 만들어서 저쪽에 붙잡혀 있던 저 갑을 소급 적용할 수가 있습니까? 소급 적용해서 처벌할 수가 있습니까? 공소시효가 완성이 됐는데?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허용되지 않죠. 이것은 허용되지 않아요. 그건 공소시효 제도를 몰각시키는 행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학설과 판례가 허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것을 진정소급입법이라 하는 것인데 이 진정소급입법은 공소시효가 완성된 이후에 법을 개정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소급 입법할, 소급 적용할 수가 없다. 이것을 진정소입법은 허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는 것이 학설과 판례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판례는 예외를 두고 있어요. 예외. 즉 공소시효가 완성되었다 할지라도 예외적으로 공익이 사익보다 클 때에는 그때는 예외적으로 허용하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일팔 사건이죠. 오일팔 사건. 또 예외도 잘 받으시고요. 또 예외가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원칙과 예외를 볼 텐데요. 다시 한번 교재 한번 가보세요. 자, 그래서 뭐라고 했습니까? 부진정 소위법은 허용된다. 진정은 허용되지 않는데 예외적으로 허용되는 수가 있다. 자, 판례 봅니다. 자, 소급입법은 이미 종료된, 종료된 사실관계, 법률관계 작용케 하는 진정소위법과 방금 봤죠? 현재 진행 중인 것에 작용케 하는 부진정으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그쵸? 자, 여기서 허용되는 거 빨간색으로 부진정 동그라미 허용된다 이런 말이죠. 파란색으로 진정 세모 쳐보시고 허용되지 않죠? 그 밑에 허용되지 않는 것이 원칙이죠? 근데 마지막 줄 가보시게 되면 뭐 쭉 설명 긴데요. 쭉 설명 길어요. 긴데 여기 심히 중대한 공익상의 사유가 소급입법을 정당화하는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무서, 무, 무엇이라고요? 가로 열고 공익이 사익보다 클 때에는 그런 말입니다. 그때는 마지막으로 예외적으로 진정소위법이 허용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됐어요? 그 밑에 것도 또다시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번 보시면 공소시효가 아직 완성되지 않았을 때, 그쵸? 이것이 부진정 소급효죠? 동그라미 쳐보시고 마지막에 정당화될 수 있다는 말은 부진정 소급입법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밑에 보시게 되면 진정 세모 쳐보시고 공익적 필요는 심히 중대한 반면에, 그쵸? 그 무슨 말이에요? 공익이 사익보다 클 때에는 그런 말이죠. 예외적으로 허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올라 한번 가보시면 일 번도 출제가 된 적이 있어요. 자, 여기서 일단 끊고 여기서부터 볼게요. 과거에 이미 행한 범죄에 대해서 공소시효를 정지시키는 법률, 공소시효를 정지시키는 법률을 이라 할지라도 그 사유만으로 어, 형벌 불소급 원칙에 언제나 위반된다고 하면 틀려요. 음, 언제나 위반된다고 하면 틀리다. 즉 과거에 이미 행한 범죄에 대해서 공소시효를 정지시키는 법률, 그게 부진정이 있고 진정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진정은 허용되고, 아, 부진정은 허용되고 진정은 예외적 허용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위반된다고 하면 틀려요. 요 세 번째 줄, 네 번째 줄이 시험에 여러 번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좀 받으셔야 됩니다. 됐죠? 자, 밑에, 요 밑에 판례 볼게요. 이것이 오일팔 사건인데, 자, 제목이 좀 길죠? 자, 두 번째 줄 끝에 헌정질서 파괴 범죄 행위, 요거 밑줄 쫙 그어보시고 오일팔 사건입니다. 오일팔 일대에는 그 밑에 공소시효가 완성된지 여부와 관계없이 모두 다 적용 대상이 됨이 명백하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 이게 논란이 많죠. 자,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입니다. 그쵸? 어, 그때 전두환 등이 이 광주 사태를 했잖아요. 광주 사태를 일으켰다. 탱크를 앞세워서 시민들에게 발포를 했잖아요. 그쵸? 그리고 그 대통령이 됐죠. 그리고 나서 전두환 임기 끝나고 노태우 임기 끝나고, 근데 이 살인죄가 당시 이 그 살인죄의 공소시효는 당시, 지금은 공소시효, 살인죄의 공소시효는 없지만요. 살인죄의 공소시효가 광주 시민들 죽였잖아요. 십오 년이었어요. 십오 년의 공소시효, 공소시효였다. 당시, 당시. 그러면 요 구십 년부터 시작을 하면, 구십 년, 팔십 년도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 십오 년이 언제 완성이 되나요? 구십사 년도죠. 구십사 년도 어, 오월 십칠일 날. 오월 십칠일 날 요 살인죄의 공소시효가 완성이 됩니다. 그쵸? 자, 그런데 요 오일팔 특별법이라고 하는 것이, 오일팔 특별법이라고 하는 것이 언제 제정이 됐는가 하면 구십오 년도입니다. 구십오 년도. 구십오 년도에 오일팔 특별법이 제정이 됩니다. 요게 제정이 된다고요. 그러면 자, 어, 지금 범죄 행위 시로부터 어, 공소 사, 사, 당시 살인죄가 십오 년이었기 때문에 그러면 구십사 년도 오월 십칠일 날 요것이 요때 완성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다음 해인 구십오 년도에 법을 만들어서 전두환 노태우를 법정에 세워서 어, 재판을 받게 하는 것은 무슨 입법이죠? 이것이 공소시효가 완성되었으니까 이것은 진정소입법이다.
라고 볼 수가 있죠. 그쵸? 근데 위에서 가보시니까 앞 페이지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여기서 여기 헌법재판소 구십구 년도 판례, 헌법재판소 구십육 년도 판례죠. 이 헌법재판소에서 뭐라 그랬어요? 진정소입법이라 할지라도 어, 공익상의 필요가 심히 중대하다면, 그쵸? 어, 밑에 에, 예외적으로 허용될 수가 있다. 그 외에서도 뭐 일반적으로 국민의 소급입법을 예상할 수 있어 쭉 나와 있는데 결론이 뭐다? 공익이 사익보다 크다면 예외적으로 진정도 가능하다. 그래서 자, 살인죄의 공소시효가 설령 완성되었다 하더라도 하더라도 이 구십오 년도에 만들어진 오일팔 특별법이라고 하는 것이 진정소 입법이라 할지라도 예외적으로 공익이 사익보다 크다면 이것도 허용된다. 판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것이 첫 번째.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뭔가 하면 아니다, 아니다. 이 전두환 노태우가 집권할 당시에는 공소시효가 정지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까지. 그래서 전두환 집권기, 전두환, 노태우 집권, 집권 시기는 공소시효가 정지된 것으로 보아야 한다는 견해가 있었어요. 그러면 이, 이 살인, 살인죄라고 하는 것은 김영삼 정부가 들어, 김영삼 정부가 구십, 구십이 년도죠. 구십삼 년도죠. 구십삼 년도. 구십삼 년도에 들었을 겁니다. 구십삼 년도에. 구십삼 년도에 들어서게 되면 구십이 년도 십이월, 구십삼 년도 이월? 어쨌든 구십삼 년도 초까지만 이 집권을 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공소시효가 정지가 되잖아요. 그러면 정지가 되었다고 보게 되면 이 김영삼 정부에 들어왔다 하더라도 공소시효가 정지되었다고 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럼 살인죄의 공소시효 남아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 이 오일팔 특별법은 공소시효가 정지되었다는 번역의 견해에 따르게 되면 이것은 진정입니까? 부진정입니까? 아, 부진정으로 보는 거죠. 부진정 소급입법으로 앞에 것이 일 번 사례고요. 어, 이것이 이 번 사례인데 이것이 부진정 소급입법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소급입법에 대해서는 허용된다는 것이 통설과 판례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마지막 줄에 공소시효가 완성되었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몽땅 다 뭐가 된다? 적용 대상이 된다. 즉 부진정으로 보게 되면 당연히 처벌되는 것이고요. 진정이라 할지라도 공익이 사익보다 클 때는 예외적으로 허용된다라고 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때는 역시 마찬가지로 이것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 제목을 진정으로 달아놨는데 일 번을 중점으로 봤을 때 그때는 그때는 진정으로 보았다. 그래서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어쨌든 진, 이 타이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판결로지가 중요하죠. 진정이든 부진정이든 모두 다 적용 대상이 된다. 이렇게 해서 법정에 섰던 사건입니다.
자, 아, 개정 형소법 나와 있네요. 그 윗줄에. 그쵸? 어, 요 사건 때문에 형소법도 이제 개정이 되는 거죠. 뭐 등등등등 개정이 되는 것이고, 이때 공소시효가 완성되지 아니한 범죄에 대한 공소시효가 위 법률이 개정되면서 신설된 형소법 조항에 의해서 피고인이 외국에 있는 동안 정지가 되었을 때에는, 그쵸? 이런 거 있죠? 외국에 나가 있을 때 공소시효가 정지된다는 조항이 그때 개정이 됩니다. 정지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따라서 외국에 나가 있는 동안은 정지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공소시효 기간이 경과되지는 아니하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네요. 그래서 이것은 부진정 소위법으로 본 거죠. 그 사건 아시나요? 그 마이크로닷이라고 하는 그 연예인이 있었잖아요. 마이크로닷. 괜히 좀 특정인 거론이 좀 그렇습니다. 마이크로닷. 그쵸? 이 젊은 그 가수인데 그 부모님이 계시죠. 부모님이 충청도 어디서 뭐 축산 농가를 하고 있었는데 아이엠에프 때 그 아이엠에프 때 그, 그 주변 지인들에게 사기를 쳤죠. 사기를 쳐서 어, 그, 그 당시 돈 몇 억을 들고 한 몇, 몇 억인가 몇십억인가 이걸 들고 어, 필리핀으로, 필리핀, 아니 필리핀이 아니고 뉴질랜드, 뉴질랜드로 도망을 갔죠. 도망을 갔고 그러다가 아, 지금까지 뭐 지금까지 아, 몇 년 전까지 계속 거기서 살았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마이크로닷이 뭐 이제 방송에 나오고 이덕화 씨, 이경규 씨랑 같이 해서 뭐 이 도시어부 그 촬영을 하던 과정에서 그 뉴질랜드 가서 촬영하던 차에 그때 걔네 부모님이 얼굴에 나온 거예요. 부모님이. 근데 그 충청도 충청 제천인가요? 거기 있던 그 분들이 그 방송 프로그램을 보고 그게 그게 그, 그, 그 사람인 걸 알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 막 소송하고 사기 막 이게 소송하고 그랬었는데 그 부모님들 체포가 되고 그랬었는데 그게 뭐죠? 여기 형소법에 따라서 외국에 가 있는 동안에는 여기 사기죄의 공소시효가 정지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 십 년, 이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는 정지가 되었기 때문에 다시 사기죄로 재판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좀 이런 얘기 해주면 그렇습니다. 어쨌든 자, 부진정으로 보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밑에 거 이 번을 보시면 이 번도 쭉 보시고요. 해당 아동학대의 피해 아동이 성년에 달한 날로부터 진행한다라고 규정하고 있는데 여기 시행일 당시 범죄행위가 종료되었으나 아직 공소시효가 완성되지 아니한 아동법대에 대해서 적용된다. 공소시효가 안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역시 부진정으로 보았다는 취지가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아니고요. 중요한 것은 그나마 일 번에 한번 출제가 된 적이 있었고요. 그 밑에 건 출제가 된 적이 없었고 그 앞에 것들만 좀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판례 변경 봅니다. 자, 문제점이 나와 있죠? 다시 한번 노트 펴볼까요? 노트를 펴보시게 되면 제가 전 시간에 설명을 드린 바가 있는데, 자, 일 조항에서 범죄 성립과 처벌은 행위시법에 따른다 그랬잖아요. 이 법, 법률이라고 되어 있죠. 법조문 자체에. 근데 법률을 말한다고 했는데 문제는 이 법률 해석에 의해서도, 법률 해석에 대해서도 과연 소급효 금지 원칙이 적용될 수가 있을까? 다시 말해서 법률 해석이 판례잖아요. 판례에 있어서도 소급효 금지 원칙이 적용될 수가 있을까를 볼 것입니다. 다시 교재 와보시면, 자, 문제점. 행위시 판례에 따르면 처벌받지 않던 행위를 그 판례 변경에 따라서 과연 처벌할 수가 있을까? 있을까? 이제 학설과 판례가 갈라지게 되는데, 이제 판례만 중요하죠. 학설은 볼 필요가 없고, 판례는 판례 변경은 소급효 금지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다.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 뭐다? 재판시법에 따라서 처벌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 판례 별표 한번 쳐보시고요. 노트 펴보세요. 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요 예는 그냥 음, 예로서만 듣기 바라시기 바랍니다. 시험은 판례가 나오니까 판결로지만 음, 정리하시면 돼요. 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구십팔 년도에, 구십팔 년도에 요 A라는 친구가 아, 자동차를 운전하고 가다가 폴리스, 경찰관이죠. 경찰관에 의해서 어, 이제 잠시 뭐, 뭐, 뭡니까? 신분 뭐 조회 좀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신분증 제시를 요구하니까, 그렇죠? 신분증 제시 요구하죠. 요 운전자에게 하니까 이 A라는 운전자가 자기 신분증이 아니라 B라는 사람의 운전면허증을 경찰에게 제시를 합니다. 그래서 경찰관이 쳐볼까 아니겠습니까? 쳐보니까 A하고 B가 동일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잠시 나와라. 잠시 내려라. 내려라. 그래서 이, 이, 이 A라는 사람을 이 검찰이 공문서 부정행사죄로, 공문서 부정행사죄로 기소를 하게 되고요. 재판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 구십 년도의 재판부는 이거는 공문서 부정행사죄가 안 된다 라는 판결을 내렸어요. 왜 그런가 하면 이 운전면허증에는, 이 운전면허증에는 신분 확인 용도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신분 확인 용도가 없다. 그래서 지금 경찰관이 지금 신분증 제시를 요구를 했잖아요. 근데 B라는 사람이 이 B의 운전면허증을 제시를 했잖아요. 운전면허증을, 신분증이 아니고 운전면허증을 제시를 했잖아요. 근데 이 운전면허증에는 운전용도라는 자격증, 자격 용도밖에 없는 거지 여기는 주민등록증 같은 신분증 확인 용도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본래 용도대로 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공문서 부정행사죄가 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자, 해가 바뀌었어요. 해가 바뀌었어. 자, 이천 년대로 도, 어, 넘어왔습니다. 이천 년대로 넘어와서 이 또 갑이라는 놈이 재미 봤거든요. 그래서 이천 년도에 들어와서 또 다시 A라는, A라는 친구죠. A라는 친구가 아, 이 차를 운전하고 가다가 경찰 폴리스 투 경찰관이 잡았어요. 잡아서 똑같이 신분증 제시를 요구했습니다. 똑같죠? 앞에 사례랑 신분증 제시를 했는데 재미 좀 봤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A라는 친구가 똑같이 전과 똑같이 B라는 사람의 운전면허증을 제시를 했어요. 운전면허증을 경찰관이 내려라. 내려라. 어, 검찰이 기소했죠. 공문서 부정행사죄로. 그쵸? 근데 재판부가 재판부가 뭐라 그랬어요? 그래. 그래. 공문서 부정행사죄가 된다. 된다. 되기 때문에 되기 때문에 네가 범죄 행위를 저질렀던 그 행위까지 소급 적용해서 재판하겠다. 이런 말입니다. 이것이 가능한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공문서 부정행사죄 이게 몇 조죠? 이게 백이십육 조인가? 잘 정확한 모르겠네요. 백이십육 조 아니면 백삼십육 조일 것 같아요. 어쨌든 이건 좀 나중에 좀 찾아보시고 이 조문이 이 조문이 구십 년대에도 있었고 팔십 년대에도 있었고, 그쵸? 이천 년대에도 있고 지금까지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요 행위를 할 당시에도 이 조문은 있었고 현재 당시에도 이 조문이 있었던 거예요. 그쵸? 자, 우리 쭉 올라가 보시면 제가 전 시간에 키스방 사건 얘기했잖아요. 자, 그 처음에 키스방 영업을 할 때는 처벌조항이 없었잖아요. 근데 나중에 법을 만들어 와서 법을 만들어 와서 소급 적용하는 것은 안 된다고 했었잖아요. 그쵸? 근데 이것은 그게 아니잖아요. 그쵸? 과거에 운전면허를 할 때나 오늘날의 운전면허를 할 때나 공문서 부정행사죄는 언제나 늘 항상 있었어요. 이것을 새로 만들어 갖고 온 법이 아닌 거예요. 그건 언제나 있었어요. 근데 그 해석을 어떻게 하겠냐면 이 법의 해석을, 이 법령의 해석을 어떻게 하겠다? 이천 년도 이전에는 운전면허증에는 운전 용도밖에 없는 거지 신분 확인 용도가 없다 라는 해석을 이천 년도에 들어와서 해석을 바꾸는데요. 운전면허증에는 신분 확인 용도도 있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자격증 용도는 당연하고 신분 확인 용도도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은행에 가서 은행 계좌를 개설하거나 시험장에 가서 시험을 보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신분증뿐만 아니라 운전면허증도 뭐다? 신분 확인 용도가 있다라고 해석을 바꿉니다. 그래서 이때는 처벌했던 거죠. 소급 적용해서 처벌했다. 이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와보시게 되면 형사처벌 근거가 되는 것은 법률이지 판례가 아니다. 판례라고 하는 것은 그 내용을 확인하는 것에 지나지 아니하다. 따라서 행위 당시의 판례에 따르면, 그쵸? 이천 년도 천구백 여기죠? 여기 천구백구십 년대 천구백구십 년대의 판례에 따르면 처벌 대상이 안 되었었어요. 근데 판례가 변경을 해요. 판례를 변경해서 그 형법 조항에 근거해서 처벌한다 하더라도, 즉 판례 해석을 바꿔서 판례 해석을 바꿔서 그 형법 조항이죠. 공문서 부정행사죄라고 하는 형법 조항에 근거해서 처벌한다 하더라도 이것이 형벌 불소급 원칙에 반한다고는 볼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반한다 그러면 틀려요. 아시겠죠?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공문서 부정행사죄 판례는 아닙니다. 근데 제가 사례를 갖고 와서 그렇게 적용시켰던 사건입니다. 이 판례 무지무지 잘 나오기 때문에 꼭 좀 정리를 해두시고요. 여기까지 합니다.